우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현장 업무 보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너무 사업 수가 많다 보니까 어느 것에 지원을 해야 될지 잘 판단하기가 어려웠다는 얘기도 있었고, 퀴리는 2021년도 올해의 선정작으로 돼가지고 한국 뮤지컬 어워드에서 5관왕을 차지했던 작품인데 현재 영어 프로덕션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외에 인사이드 윌리엄도 중국 상해에서 창작 산실은 지금 이것은 끝이 아니라 계속 진행 중이다.
네, 고맙습니다. 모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굉장히 기뻤습니다. 기뻤고 너무 영광이었고 또 이제야 적임자가 <laughs> 때가 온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정말 반가웠어요. 너무 반가웠고 누구보다 창작산실을 정말 애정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활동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런 그 긴장감을 좀 더 많은 배우들이 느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맡겨만 주십시오. 뭐든 시켜주십시오. 네, 창작산실을 위해서 맨발로 발벗고 뛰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우리 민족, 우리의 어를 가장 많이 이해하고 있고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은 우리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작품들은 보면 대부분 저희의 정서에 굉장히 많은 영감을 주고 와닿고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기도 하고 다양한 감정들을 들게 만드는 작품들이 정말 다양한 표현을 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 어떤 작품을 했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값진 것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배우들이, 제 개인적인 또 바람이에요. 많은 배우들이 좀 창작 작업에 좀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달려들어서 더 많은 우리의 작품들이 빛을 보고 또 세계로까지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창작 작품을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요. 그분들이 안 계셨으면 저도 이 자리에 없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더 최선을 다해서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작품으로, 좋은 작품으로 무대에서 저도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게 라마 배 없는 동포에게 누나.
아주 사도가게 보고 사르고
아.
터벅터벅 느린 걸음으로 때론 발을 헛디뎌 넘어지지만.
그치만 언젠가는 우리의 이야기가 활짝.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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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예술위원회가 지원하는 전체적인 그 대상 사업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창작 산실 사업들이 신작이라는 명확한 그 목표 지향점을 갖고 있는 사업임은 분명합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그럼.